신쌤이 다육생활 하기 전에 텔레비전을 볼 때 텔레비전만 보기에는 시간이 아까워서 했던 일이 있어요. 오늘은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 바로 뜨개질이에요. 텔레비전만 멍하니 보기에는 시간이 아까워서 떴던 것들인데 다육생활 하면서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있는 일들이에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거실의 밸런스예요. 조금 전에 본 거실 밸런스와 뜨는 법은 같은데 위에 이 무늬만 달라요. 이 매트는 화장실 앞에 놓고 사용하는 발매트예요. 부드러운 콘사 하나를 이용해서 떴는데 한 7,000원 정도 드나요? 실이 좀 남아요. 이 매트는 좀 길지요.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가운데 이 무늬만 수를 더 늘려서 뜬 거예요. 위에 긴 것은 부드러운 콘사 두 개를 이용해서 떴어요. 두 겹을 떠서 가장자리를 붙인 거예요. 여름용 숄더백이에요. 부드러운 콘사를 이용해서 떴어요. 한 가격으로 따지면 7,000원 정도요. 오늘 보여드리는 것들 중에서 초보자도 뜨기 쉬운 한두 가지 골라서 나중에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롱 가디건이에요. 모티브를 하나하나 떠서 연결한 거예요. 굉장히 화려하지요? 뜨개방에서 뜨는 법을 배워서 한 개는 선물하고 뜨는 법을 잊어버릴까봐 하나 또 떠놨어요. 여자아이 원피스예요. 이것도 역시 떠서 하나는 선물하고 하나는 또 이렇게 떠놨답니다.
이것은 러그가 아니고 소파 등받이용 블랭킷이에요. 식탁이나 탁자에 할 수 있는 러너예요. 풀을 해서 말리면 모양이 잘 잡히고 빳빳해져요. 신생아용이에요. 이것도 역시 하나 선물하고 하나 더 떠놓은 거예요. 이것도 역시 하나는 선물하고 하나는 잊어버릴까봐 떠놓은 거예요. 앞에 빨간색과 똑같은 거예요. 이것은 길이가 긴 컵 손이 잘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롱컵을 닦는 솔이에요. 저렴한 칫솔 구입해서 이렇게 떴답니다. 텔레비전 보면서 틈틈이 떠났던 것들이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올라갈 줄은 몰랐어요. 이건 수세미예요. 모양이 다 다르죠? 모양이 다른 만큼 뜨는 방법도 달라요. 원피스 모양이에요. 귀엽죠? 여름용 쿠션이에요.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솜을 넣어서 사용하면 돼요. 겨울용 쿠션이에요. 앞면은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고 뒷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솜을 넣어서 사용하면 돼요. 자투리 실을 이용해서 뜬 냄비 받침, 컵 받침이에요. 이것은 무슨 용도로 떴는지 모르겠어요. 자투리 실이 있어서 아마 떴나 봐요. 아까워서 못 버리는 오래된 가방이에요. 뜰 당시에는 참 예뻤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색하네요. 아이들 겨울용 목도리예요. 귀엽죠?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들 중에 초보자도 따라하기 쉬운 것들 몇 가지 골라서 뜨는 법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